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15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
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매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으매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금요일 날 말씀에 북이스라엘의 나답이라고 하는 왕까지 말씀을 이제 들었습니다. 그때 나답이 어떻게 했느냐? 여로보암과 같이 그의 아버지와 같이 똑같이 악을 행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봤거든요. 특별히 뭐 다른 왕들과 다를 것이 없었고 변한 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제 말씀을 좀 보면 이게 지금 우리가 역사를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흐름을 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 왕들이 이어져야 왔는지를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제 말씀을 좀 우리가 좀 이야기를 좀 해보면, 나답이 바사라는 사람에게 죽임을 당하거든요. 그 바사는 24년 동안 이제 북이스라엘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그의 아들 엘라라고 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바사 다음에 엘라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왕이 이제 되는 거죠. 그리고 엘라가 2년 동안 통치를 하다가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시므리가 이제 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15절의 중간을 좀 보시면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므리는 딱 7일 동안만 왕이 되는, 그러니까 7일 천하 밖에는 되지를 못한 거죠. 지금 여러분 한번 보시죠. 그 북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원래 이스라엘에서 반으로 쪼개졌잖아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이제 생겨난 지가 50년이 채 안 됐는데 지금 나라의 왕이 계속해서 지금 바뀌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배신, 반역, 또 쿠데타, 계속 더 높은 권력을 잡으려고 죽고 죽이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국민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 뭐 하나 왕에 대해서 뭐 제대로 나라가 서 나가야 되는데 서 나가기 전에 다 막 이 왕들이 또 교체되고 무너지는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역시 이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도 변변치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므리가 변변치가 않으니까 사람들이 오므리라고 하는 이 사람을 또 이제 왕으로 세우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시므리와 오므리라고 하는 이 왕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은 좀 괜찮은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왜요? 나라의 정세를 안정을 이제 시키거든요. 그리고 외교도 굉장히 잘하고 이웃나라의 협력 관계도 잘 쌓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수르, 여러분 그 아수르 있잖아요. 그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아수르도 이제는 북이스라엘을 함부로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수르 역사를 보면 이 북이스라엘의 오므리에 대해서 야, 이거는 오므리의 나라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위세가 커져 있는 그런 나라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시죠. 성경이 기록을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금요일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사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사람에게 아무리 인정받고 다른 나라에게 아무리 인정을 받는다 할지라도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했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과연 그 왕은 제대로 했느냐? 여기에 말씀의 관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25절의 말씀을 보세요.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오므리가 괜찮은 왕으로 다 인정을 했단 말이에요. 나라도 잘 세워져 가는 것 같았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가 잘 세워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사람들 보기에는 괜찮았는데, 인정을 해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계속해서 왕들을 보고 있잖아요. 그 왕들을 보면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누구의 눈을 우리가 의식해야 되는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누구의 시선을, 사람들의 시선에 맞출 것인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를 바라볼 것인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무리 잘한다 잘한다 옆에서 잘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줘도 정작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는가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제대로 된 기준이요 잣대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다 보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 데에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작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알지 못한 채 사람들이 나에 대한 평가에만 의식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에게 매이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막 몸부림을 쳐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사람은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도 인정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에게 막 인정받으려 하지 않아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오므리가요, 사람들에게 굉장한 평가와 인기를 얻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께 인정받지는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26절에 처음을 좀 보시죠. 26절에 처음을 보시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보면서 이런 동일한 표현들이 계속 나와요. 왕들을 볼 때마다 여로보암의 길을 갔다, 여로보암의 길을 갔다라고 계속해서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그 이유는 뭘까요? 말씀이 뭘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봤던 여러분 나답도 여로보암을 갔다 하고 바사도 여로보암의 길을 갔다 하고 이 여로보암의 길을 갔다는 것은 여러분 이런 뜻입니다. 지금 이 여로보암이 처럼 여러분 북이스라엘 시작한 처음의 왕이었잖아요. 그 왕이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여로보암이 왕이 될 때부터 선지자를 통해서 너가 왕이 될 거라고 분명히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로보암이 우상을 만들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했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라고 한 사실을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으로 돌변해버리는, 우상을 만드는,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왕의 모습을 보여준 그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이라는 거죠. 결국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은 채 자기의 생각에 빠지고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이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하는 성경의 표현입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가 오므리를 본 다음에 또 한 사람이 등장을 하거든요. 우리가 계속 얼마 동안 보게 될 왕입니다. 이 왕 어떤 왕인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왕이에요. 이스라엘의 최악의, 지금까지 나왔던 왕들도 악한 왕들인데 진짜 진짜 최악의 왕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누구예요? 대충 감이 오시잖아요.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아합은요, 여러분, 또 이 아합하면 빼놓을 수 없는 선지자가 있잖아요. 엘리야. 엘리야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 주셨어요. 근데 참 이 왕 볼수록 볼수록 참 가관인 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30절에 33절의 말씀을 보면 읽지는 않지만 여러분 그 아합이라고 왕이 어떤 왕이었느냐 제가 정리를 좀 했거든요. 여러분 이런 왕입니다. 아합은요, 여로보암의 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가볍게 넘어선 왕이 바로 이 아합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거기다가요, 이방 여자였던 이세벨이랑 결혼을 해요. 이세벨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자기 나라에 있었던 우상들을 통째로 가져와서 이 바알이라고 하는 이 우상을 완전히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어놓은 그런 여자가 등장을 하는 거죠. 바알을 예배하고 우상 신전을 만들고 아세라상을 만드는. 그래서 여러분 33절의 중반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아합은 여러분, 여로보암의 길을 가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공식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이 전혀 중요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이 아합이라고 하는 그런 왕이에요. 바알과 아세라를 만들고 이 땅의 모든 나라를 우상 천지로 만들어 버렸던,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신전을 만들고 제사를 드리고 그 신전에는 그 우상을 흥분시키기 위한 창녀들을 갖다 놓았던 그런 왕이 되어지는, 타락과 퇴폐까지로 빠져버린 그런 나라로 만들어 버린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이런 거거든요. 다른 나라가 잘 산다라고 생각되어지니까 그 나라에 있는 이방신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 다른 우상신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알과 아세라를 하나님으로 믿으라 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합이라고 하는 그런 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잘 나간다. 어떻게 잘 사나? 잘 사는 사람들이 뭘 믿나? 그 믿는 신과 우상을 가지고 와서 우리도 따라가자. 이런 인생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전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세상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시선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합의 시대뿐만 아니라 요즘 시대도 점점 이렇게 되어져 가는 모습인 것 같아서 두려움이 우리에게 생기는 거죠. 배신과 타락과 성적 타락, 너무나 많은 우상들, 이상한 이단들이 막 튀어나오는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혹여나 하나님 보시기에 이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는 모습으로 빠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운 마음이 우리에게 생겨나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징계를, 심판을 내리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물론 나와 우리 식구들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근데 여러분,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이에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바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정치, 경제, 문화, 종교가 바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갈수록 개인주의가 판을 치고 이기주의, 물질 만능주의, 우상과 성적 타락에 빠지지 않도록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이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의 타락과 퇴폐, 우상에 빠져가는 모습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와 같지 않은지, 점점점 잘못되어져 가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 하나님 혹여나 이 땅이 더욱 심한 죄에 빠져들지 아니하도록 영적으로 황폐해지고 메말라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교회들을 바로 세워주시고 영적인 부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